지금 두 원이 있는데 한 원의 넓이를 이등분하고 원에 접하는 어, 직선의 기울기의 합을 물어봤어. 지금 원이 두 개가 이렇게 있는 거네. 맞지? 원이 대략 두 개가 있는데 반지름이 우선 같네요. 어, 반지름이 같은데, 자, 원의 넓이를 이등분하고 접한다라고 했으니까 한 직선은 한 원의 중심을 지나면서 접하게 이렇게 되는 거야. 맞지? 혹은 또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아이고, 그림이 좀 이상해졌네요. 여기서 접하니까 대략 이렇게 그려지는 거다. 맞지? 이렇게 접선이 그려지는 경우다. 그랬을 때 접하는 직선의 기울기의 합을 물어봤네요. 자, 이 원은 중심이 어떻게 될 거냐면 얘의 넓이를 이등분한다 그랬으니까 얘가 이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얘가 영 되는 값 이, 얘가 영 되는 값 마이너스 삼이 중심이지. 자, 그렇게 되고 얘는 지금 영, 영이 되는데 우리가 접선이면 어떤 성질을 많이 쓰니? 그렇지. 접점과 원의 중심이 이었을 때 얘가 수직이 된다라는 얘기야. 여기도 접점이 있으면 얘가 이렇게 수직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림이 좀 이상해졌다. 여기에서 접선을 그으면 얘가 수직인 거야. 여긴 접선이야. 두 점이 아니라 그림이 조금 접점이다. 맞지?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얘도 지금 반지름 일이 되고요. 얘 반지름 지금 일이 되는 거네요. 자, 이랬을 때 두 직선의 기울기의 합이거든요. 두 직선의 기울기의 합이다. 그러면 얘는 지금 보니까 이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가 일이면 되는 거잖아요. 맞지? 그러면 나는 이 직선을 어떻게 놓을 수 있냐면 얘가 반드시 이 마이너스 삼을 지나야 돼. 정점, 지나는 점이라는 얘기, 정해진 점, 이 점을 지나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어, 반드시 주어진 점을 지나야 되는 직선 방정식은 우리 어떻게 구하죠? 네, y는 a에 기울기에 상관없이 항상 이 마이너스 삼을 지난다. 이렇게 표현되지. 이거 매우 중요한 표현입니다. 요거 잘 알고 계셔야 돼. 기울기에 상관없이 이 마이너스 삼을 지나는 직선이다. 그러면 이 직선과 영, 영 사이의 거리가 뭐가 되면 되는 거야? 일이 되면 되는 거잖아요. 자, 정리를 해볼게요. 자, 거리는 루트에, 자, 근데 일반형으로 고쳐야 되겠다. 에이엑스, 그 다음에 y항 갖고 올게요. 상수항 정리합니다. 자, 그렇다면 a제곱 더하기 일 제곱이 분모의 루트 안에 들어가야 되겠다. 이렇게 되고요. 자, 영, 영이니까 계산하면 얘는 없어지네요. 맞지? 영 돼서 절대값 이 에이 빼기 삼만 남게 되네요. 빼기 이 에이 빼기 삼.
얘가 일이 되면 되겠네. 자, 일분의 일이니까 대각선 곱하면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삼은 루트 a제곱 더하기 일이 돼서 루트 있으니까 양변 어떻게 하자? 제곱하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그렇지. 절대값 제곱이기 때문에 그냥 전체 제곱과 같은 거죠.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삼 제곱과 같아서 정리하게 되면 어떻게 돼? 사에이 제곱에 이, 삼, 육, 이, 십이 에이 더하기 구는 제곱 루트 없어지겠죠. 여기서는 a제곱 더하기 일이 돼서 삼 에이 제곱 십이 에이 더하기 팔은 영이 되네요. 자, 그래서 위에다가 다시 한번 적어 볼게요. 자, 인수분해가 되나 봤더니 솔직히 여기선 인수분해 안 해도 지금 직선의 기울기 합이거든요. 그런데 선생님은 직선의 기울기를 A로 놨단 말이야. 근데 A에 관한 이 차식이니까 여기에서 기울기 합을 구해줘도 상관없죠. 그래서 요거분의 요거 하면 얼마가 되는 거야? 삼분의 위에다 적을까요? 요거분의 요거에 마이너스 붙이죠. 마이너스 삼분의 십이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건데, 자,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더 확인해 볼까요? 얘가 되면 어, 지금 얼마가 될까? 이, 사. 인수분해는 지금 음, 안 될 것 같아요. 맞지? 인수분해는 지금 되지 않는다. 육십 안 되네요. 맞지? 자, 그래서 기울기의 합은 얼마가 되더라? 마이너스 사가 되더라.